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모름지기 한 나라의 대통령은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 그 말에 대한 무게감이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거짓말을 수시로 밥 먹듯이 해서 국민은 속일 수 있을지언정 세계는 속일 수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이 된 자가 G7에 참석을 하면서 참관국이네, 초청국이네, 이것 가지고도 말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지식인들이 많잖아요. 학력이 높잖아요. 저는 영어를 잘 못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영어를 잘 하고 있고 유학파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을 믿지 못해서 주로 외국의 언론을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면 금방 뽀록이 납니다. 그런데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된 자가 참관국으로 가면서 초청국으로 간다는 말까지 흐트러뜨리면서 이재명이 G7에 초대되었다고 참관국인지 초청국인지 말 안 하고 흐지부지 넘기면서 초대되어 갔다 이렇게 하니까 참관국이네 초청국이네 그것 가지고도 말이 많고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가서 트럼프를 만나겠다고 갔잖아요. 너무나 창피한 것은 주최국인 캐나다가 다자간 회의를 했는데 우리나라하고만 하지 않았다는 거, 이 소식을 듣고 너무 슬펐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 그 자만 소개를 하지 않았다는 거 듣고 우리만 이재명이를 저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세계에서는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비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래서 나라가 무너지는구나. 정말 일으키기는 어려웠지만 무너지는 건 순간이구나. 대통령이라고 한 자가 쎄쎄 애교를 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중국에다가도 쎄쎄, 대만에게도 쎄쎄, 근데 미국에 가서도 쎄쎄겠네요. 사람은 누구나 네 편 아니면 내 편이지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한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중국에 붙었다 미국에 붙었다 이게 뭡니까? 그 나라의 정책이나 그 나라에 가는 길이 있고 그 나라가 지금까지 유지해온 게 있다면 그것대로 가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정책이 180도로 바뀌고 모든 게 거짓말로 다 감싸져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트럼프와 회담이 정해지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정해지지 않았는데 가서 잡아보겠다고 하던지 이미 회담을 하기로 했다고 쫄로 가가지고 트럼프가 만찬만 하고 가버리니까 중동에 바쁜 일 있어 갔다고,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가 다른 나라의 대통령과 회담을 잡아놓고 바쁘다고 쭈르륵 가버렸다고요? 아무리 그렇다고 트럼프가 이렇게 가벼운 사람이겠습니까? 거대한 미국이 이런 행동을 쉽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나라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가 이렇게 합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저 같은 아줌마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 같은 사람을 눈과 귀를 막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그렇게 해대도 믿는 사람은 믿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성이 앞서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책을 보니까 그렇게 많은 압류를 들어와서 안 됐더라, 기회를 줘보라 해서 줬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기회를 준 니기들로 인해 나라가 어떻게 무너지는가 똑똑히 봐야 됩니다. 철강과 알루미늄은 일본으로 가버렸다는 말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원자력과 방산, 조선 3년 내내 했지 않습니까? 그게 이 결과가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나라를 믿지 못해서 조선도 일본으로 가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방산도 일본으로 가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전도 우리나라를 못 믿어서 지금은 이렇게 화랑인데 프랑스로 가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재명이를 분석해 보니까 이념도 뭣도 아무것도 없더라. 지 일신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자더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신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자가 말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쎄쎄 애교가 불러오는 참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자를 대통령으로 믿는 우리 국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나 참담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꼬라지입니다. 이게 기회를 줘보자고 하는 자들이 한 짓입니다. 어떻게 하루아침에 우리나라의 국격이 이렇게 무너져 버린단 말입니까? 원래 쌓아 올리기는 어렵지만 무너뜨린 건 순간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기까지 70년 이상이 걸렸는데 하루아침에 우리나라는 땅바닥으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쎄쎄 애교하지 말고 중국 편에 서든지 미국 편에 서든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그겁니다. 저 같은 아줌마가 봐도 그렇습니다. 나라가 위기입니다. 깨달지 못하는 국민들, 개 돼지로 보는 국민들 때문에 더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